안녕하세요. 부돈사의 김도우입니다. 오늘은 재건축과 재개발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료 한번 보실게요. 재개발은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에서 주거 환경을 개선하거나 상업지역, 공업지역 등 도시 기능의 회복 및 상권 활성화 등을 위해 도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이라고 되어 있고요. 재건축은 정비 기반 시설은 양호하나 노후, 불량 건축물에 해당하는 공동주택이 밀집한 지역에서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이라고 되어 있네요. 언뜻 보면 똑같은 소리 같지만 자세히 뜯어보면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하고 여기는 양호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정비 기반 시설은 뭐냐? 예를 들면 도로, 상하수도 같은 것들입니다. 쉽게 설명해서 재개발은 달동네를 아파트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고, 재건축은 구축 아파트를 신축 아파트로 다시 짓는 것입니다. 달동네에 사시는 많은 분들 불편하시겠죠? 일대를 싹 다 개발하는 거예요. 공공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반면 재건축은 아파트에 살고 계신 분들끼리 모여서 자기들이 불편해서 자기들이 새로 짓는 거예요. 그래서 사익 성격이 강합니다. 재개발 지역은 건축물 또는 토지 소유라고 하니 둘 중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집만 있어도 가능합니다. 반면 재건축은 아파트가 아파트 된다고 했잖아요. 아파트라는 건물과 그리고 지분, 토지가 모두 있는 사람만 될 수 있습니다. 재개발은 공공 성격이다 보니 초과이익 환수제가 없고요. 재건축은 초과이익 환수제가 있습니다. 일명 재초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재건축으로 인해서 많은 돈을 벌면 돈 좀 부담하라는 일종의 부담금입니다. 다음 화면 보실게요. 제가 재건축은 아파트가 아파트로 된다고 했죠. 위에 낡은 무지개 아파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실게요. 예, 이렇게 바뀌었고요. 앞서 보였던 무지개 아파트가 지금은 서초그랑자이라고 하는 아파트가 됐습니다. 정말 멋지죠? 다음은 재개발 지역은 열악한 지역을 개발한다고 했던 것 기억하시나요? 왼쪽 도로를 보시면 주차할 곳도 없고 차들이 통행하기에도 매우 불편해 보입니다. 위 지역이 어떻게 변하느냐? 짜잔! 마포 더 클래시입니다. 어때요? 느낌이 남아있나요? 좌측에 파랑 지붕 집과 전봇대가 그대로 있죠? 하지만 재개발이 되면 전선은 지하로 들어가고 전봇대도 더 이상 보이지가 않습니다. 다음 사례 볼게요. MZ 이상의 세대라면 빨간 벽돌집 보셨을 텐데요. 빨간 벽돌집이라면 기본 20년 정도는 되었을 겁니다. 도로도 좁고 주차할 공간도 없고 위에 보이는 전선, 미관을 해치고 어떻게 변하는지 보시죠. 네, 마포 그랑자이 과거 모습이었습니다. 또 다음 보실게요. 이곳은 아파트도 보이고 한참 철거하고 있는 상태의 모습이에요. 어떻게 변하느냐? 네, 현재의 그 유명한 트리마제의 과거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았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정보 계속해서 전달해 드릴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